여러분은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십니까? 오늘 사무엘상 30장을 보면은 다윗이 살아보겠다고 모든 것을 다 해봤는데 결국 자기 가족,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, 자기 주변 사람들을 모두 잃는 그런 상황을 맞이하게 되죠. 너무 속상합니다. 하나님께 묻죠. 하나님, 내가 이것을 다 되찾을 수 있겠습니까? 하나님이 대답하십니다. 반드시 되찾을 것이다. 그 한마디에 다윗은 3일 밤낮을 말을 달립니다. 여러분, 내가 3일 밤낮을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마시지도 못하고 적군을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? 아마 전쟁도 하기 전에 죽을지도 모릅니다. 그런데 다윗은 그 말씀에 순종하여 자기의 상황이 어떻게 되든지 상관 안 하고 달려갑니다. 결국 어떻게 되죠? 아말렉에게서 모든 것을 다 되찾아옵니다. 여러분, 우리의 신뢰가 이런 것입니다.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서 있으면 우린 달려가는 것이죠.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빼앗겼던 모든 것을 다시 되찾게 하실 것입니다. 하나님을 신뢰합시다.